매년 120여 개의 기업, 5만 명 이상의 국민이 참여하는 국내 최고의 종합 제테크 박람회 서울머니쇼. 금융시장 전망을 비롯해 최신 트렌드와 다양한 금융상품 정보를 소개하는 자리인데요. 한화생명과 한화큐셀도 참가해 인기 투자 상품을 소개했습니다. 한화생명은 이번 전시회에서 차별화된 제테크 컨설팅을 제공하며 고객의 라이프 사이클에 맞는 맞춤형 제테크 상담을 진행했는데요. 100세 시대에 맞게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상품을 소개해 관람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차남규 부회장도 함께 참석해 타 보험사와 금융사 부스를 둘러보며 서울머니쇼 오프닝 세레머니 및 기념 촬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화큐셀은 최근 투자 상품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개인 태양광 발전소와 관련 제품을 소개했는데요. 새로운 제테크 수단으로서 각광받고 있는 태양광 발전소를 소개하며 고객들과 1대1 상담을 진행하고 태양광 발전 원리, 태양광 시장 동향 및 태양광 발전 사업 전반에 관한 설명회도 진행했습니다. 국내 최고의 제테크 박람회에서 한화생명과 한화큐셀의 브랜드를 알리고 차별화된 상품으로 고객과 더욱 가깝게 만나게 된 자리였는데요. 내년 서울 머니쇼에서도 또 만나길 기대할게요.